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DS 무선 핸디 청소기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소형 진공청소기 하나면 차량 내부부터 가정 곳곳까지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 일상 속 청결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
Artlist.io.
가벼운 무게와 휴대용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무선 방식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청소할 수 있어 번거로움이 없습니다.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기동성으로 미세먼지와 이물질도 빠르게 제거하며 배터리 성능이 좋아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 효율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차량 내부 청소는 물론 집안 곳곳의 구석구석까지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작은 크기와 뛰어난 성능이 만나 일상 속 청소를 더욱 쉽고 빠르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